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네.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자별이.
성별은?
여자.
키는?
백육십.
몸무게는?
비밀.
생일은?
이월 전체.
혈액형은?
없어요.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음,
좋아하는 음식은?
초콜릿.
좋아하는 색깔은?
보라색.
좋아하는 노래는?
톰보이.
좋아하는 애니는?
보석의 나라.
좋아하는 게임은?
롤.
싫거나 무서운 건?
좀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먹는 거.
취미는?
총쏘기.
듣기는?
청소기.
성격은?
맵다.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
목표는?
최고의 보석되기.
이상형은?
나랑 놀아주는 사람.
애교 타임 갑니다.
어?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 해?
자하. 자바. 즐겁고 매운 토크.
해보고 싶은 건?
내가 하고 싶은 거 전부.
어떤 버튜버 하고 싶어?
하나뿐인 버튜버.
팬덤 이름은?
마기라.
마지막으로 자기 피알 타임. 하나, 둘, 셋, 고!
너의 하나뿐인 보석이 되고 싶어. 잘 부탁해. 안녕.